제가 하는 말에 맞는 것은 맞다, 아닌 것은 아니다. 빨리빨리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.
네.
네.
자, 일단은 우리 언니 지금 혹시 임신했어요?
네, 임신했어요.
어,
임신했어요? 임신 초기겠네?
음, 음,
이제 3개월 막 접어들었어요.
3개월 접어들고. 일단 지금 가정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임신을 했을 건데 지금 애가 있죠?
네, 딸 둘 있고요.
어, 딸 둘.
그래요. 근데 이 아이를 놓을 생각이야?
네, 저도 놓을 생각이고 남편도 낳자고 합니다.
어,
신랑도 놓자 그러고 언니도 놓을 생각이고.
네.
근데 언니 이 애를 놓게 되면 조금 많이 시끄러울 수가 있어.
왜요?
미안한 말인데 모르겠어. 나는 지금 이 아이를 가졌다고 하는데 이 애를 놓게 되면은 굉장히 시끄럽고 분란이 많이 일어날 수도 있어. 애가 뭔가 잘못돼서가 아니고 애도 뭐 아파서도 아니야. 근데 이 애를 놓게 되면은 가정의 분란이라든지 불화라든지 원래 임신한 사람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진 않는데 그런 것들이 굉장히 조금 많이 보여요. 근데 내가 하나 물어볼게. 신랑이 진짜 애를 놓자 그래요?
네, 이제 아들일 것 같다고 놓자고.
아, 딸 둘이니까.
네.
어,
그러면 둘이니까 놓자 그런다. 근데 왜 이렇게 시끄럽지? 잠깐만요. 언니 지금 부부 사이 괜찮아요?
부부 사이는 뭐 그럭저럭 괜찮아요.
괜찮아요? 임신을 했으면 정말 축하할 일이고 정말 이제 이렇게 임산부가 오게 되면 우리도 이제 신령님도 이뻐라 하고 저도 뭐 되게 좋아하는 케이스인데 이게 임신을 했다는데 참 말이 조심스럽거든요, 지금 제가. 나 하나 물어봅시다.
알겠어.
혹시 언니 밖에 남자친구가 있을까?
네, 있어요.
그지?
네, 있어요.
신랑이 모르기 때문에 부부 사이는 <laughs> 괜찮은 거고.
그렇죠.
그지?
그러면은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. 말 안 돌리고. 그러면은 혹시 이 애가 신랑 애라는 거 확신해요?
아니요, 확신 못해요. 그 신랑하고 셋째 가지려고 했을 때 임신이 안 됐었거든요. 근데 남자친구 만나고 나서 임신이 됐어요. 그러니까는 이 남자친구의 아이일 확률이 매우 높아요.
확률이 높은 게 아니라, 그냥 확률이 높은 게 아니라 맞다고 봐야 되는 거 아닌가?
네, 그런 느낌이 더 많이 들어요.
나는 맞다고 보여요. 임신했으면 축하해 언니, 별달 배불러서 언니 건강하게 나 이렇게 얘기가 하고 참 응원도 많이 해주고, 야 나라에 참 뭐냐면은 애국자다 이런 소리도 <laughs> 나가야 되고 웃음소리가 나가야 이래야 되는데 왜 이렇게 짜증이 나고 욕이 나갈라 그러고.
사실은요, 이 남자친구는 지금 임신하기 전에 같이 살자, 너도 이혼하고 나도 이혼하고 멀리 도망가서 같이 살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임신을 하고 나니까 지금 아이를 지웠으면 하는 그런 이야기를 좀 내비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지금 남편하고 이혼하고 이 남자랑 같이 살고 싶거든요. 그래서 혹시 오늘 온 이유가
이 남자가 진짜 이혼하고 나랑 같이 살 수 있을지.
를 물어보고 싶어서 온 거예요.
언니 왜 하필 방송을 신청을 했어? 이런 거 하려면은 그냥 예약을 하고 오지 그랬어. <laughs> 나도 곤란하고 참 언니도 곤란하고.
아,
어? 자 언니야, 그러면은 언니가 지금 그 남자랑 이 아이를 가졌기 때문에 그 남자랑 아이라는 거를 내가 봤을 때도 확신이야. 언니도 확신을 어느 정도 하니까는 지금 이제 그 남자랑 살고 싶다는 거잖아. 그런데 부부 사이는 괜찮다고 했어. 그러면은 신랑이랑 이혼을 하고 이 사람도 이혼을 하고 그렇게 같이 이 사람이랑 살고 싶다는 말이잖아.
네.
신랑은 이혼해준대?
안 해줄 것 같아서. 쉽게 이혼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
쉽게 이혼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아니라 언니가 이혼을 하고 싶어서 신랑한테 얘기를 했어요?
아직 얘기는 안 했는데 이제 겉으로 보는 부부 사이는 괜찮은데 제가 이제 살고 싶지 않아요, 이 사람이랑. 그래서 이제 이혼을 하려고 이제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쉽게 이혼이 될지 저쪽 사람은 또 이혼하고 나한테 올지 그게 궁금해서 오늘 온 거거든요. 근데 일단 이혼 안 해줄 것 같은 느낌이 너무 크게 들어서 저는
안 해주지. 저 봐봐. 자, 봐봐. 지금 뱃속에 애가 신랑이 놓쳐있다며.
네.
애까지 가졌어, 부인이. 임신까지 했어. 임신까지 한 부인이 이혼해달라 그러는데 어느 남자가 미친놈이 이혼을 해주겠냐고. 또라이 같은 놈 아니면. 어?
그냥 이혼하고 싶어?
네.
이혼하고 싶어?
네.
내 방법 가르쳐줄까?
이혼하고,
방법 가르쳐줄까?
네.
이혼하자고 말할 용기는 없지.
네.
어?
근데 이혼을 하고 싶지.
네.
정말 하고 싶은 생각이야?
네.
그 애 내연남 애라고 얘기해.
네? 이거를 얘기하면 너무 많이 시끄러워질 거잖아요.
당연한 거 아니야?
저는 시끄럽지 않고 조용히 그냥 헤어지고 싶거든요.
또라이 아니야?
음,
참, 내가 어디 임신을 한 임산부라서 내가 참 말을 가리려고 싶었는데 이거는 임신부이기 전에 언니는 인간 이하야. 인간 이하야. 자, 가정을 파탄내는 년들보다 언니 같은 년이 제일 쓰레기야. 밖에서 내가 애를 가졌어. 신랑은 그것도 몰라. 어? 신랑은 자기 애인 줄 알고 천하를 얻은 것처럼 아들인 것처럼 기뻐하면서 기대를 하고 있어. 언니가 바람이 났을 거라고 상상도 못하고 있을 거라고. 신랑 착해. 너무 착하고 융통성 없어서 바보 같아서 재미는 없지만 참 괜찮은 놈이거든. 자, 언니야. 손가락 받을 용기도 없으면서 왜 이 짓을 만들었어? 왜 이렇게 했어?
저도 임신될지 몰랐죠.
그러면 해결을 언니 선에서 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런데 해결을 할 생각은 안 하고 그 해결이 내 가정 깨고 그 가정 깨서 같이 나른다. 언니는 신랑한테도 대가리 뜯겨야 되고 그 상대방 가정 없어요? 가정 있으니까 이혼시켜달라 했겠지, 그지?
네.
그 옆 부인한테도 언니는 대가리 뜯겨야 돼. 그것만 그래? 그 부모님들, 그리고 새끼들. 응? 그 집에도 새끼들 있을 거 아니야.
네, 있어요.
언니는 천하에서 쓰레기 같은 년이야. 어?
그래도 무슨 방법이 있을 거잖아요. 조용히 양쪽 다 해결될 수 있는.
뭐? 방법?
뭐, 예, 부적을 쓴다든지, 뭐, 굿을 한다든지.
언니 내가 막 그냥 그것 해주면 언니 나한테 얼마 줄래? 언니 거 다 내줄 수 있어?
다는 아니어도 반은 드릴 수 있어요.
언니 얼마 있는데? 언니 얼마 있는데? 어? 언니, 내가 언니한테 그런 굿을 해준다 그러면 내가 내 명함 내려놓고 내 신령님 내놓고 내 거 다 내놓고 언니한테 그 굿을 해줘야 돼. 근데 언니 나한테 얼마만큼 내가 먹고 살 만큼 해줄 수 있어? 아니야. 그거 해주는 무당이 있다 그러면 그 무당도 미친년이야. 응? 돈 한 푼 벌라고. 돈 한 푼 벌라고 언니 같은 사람? 내 신령 욕보이면서 그런 만신이 있다 그러면 그 만신도 또라이 같은 년이야.
근데 신랑한테 그렇게 얘기할 수 없는데 이유를 얘기할 수 없는데
왜 얘기 못해?
사실은 그 신랑 남자친구가 신랑 친한 친구예요.
더 쓰레기네. 친하다면은 많이 친하겠네?
네, 모임도 정기적으로 하고 다 같이 놀러도 가고.
그러면 그 부인도 언니 알겠네요?
네, 알아요.
이야, 이거 드라마에 나와야 될 얘기구나.
그래서 조용히 해결하고 싶어요.
사랑과 전쟁이야, 사랑과 전쟁. 그 정도로 뻔뻔하든가 얼굴에 아예 철면피를 깔든가 그러면. 아니 그러면은 철면피를 깔아. 얼굴에 아예 깔아. 그만 용기도 없으면서 바람 폈어?
그러면 제가 그렇게 하면 이 남자친구가 이혼하고 저한테 올까요?
아니야. 올 수밖에 없을 거야 아마. 언니가 다 떠벌려. 밖에. 그 친구도 모임 할 거 아니야. 모임이 몇 명이 되든, 어? 네다섯 명이 되든 10명이 되든 그 자리에 나가서 다 까발려. 까발려서, 어? 나 이 인간을 바람났고 이 인간 애도 가졌고, 그러니까 너 나 이혼해줘. 너희들 이혼해. 그래. 그러면은 언니야 이혼 끝. 안녕 빠빠이.
근데 저는 그 남자친구가 그렇게 힘든 거는 원치 않거든요.
뭘 어떻게 해달라는 거야 도대체?
그 다른 방법으로
아니 다른 방법 뭐. 그러니까.
아까 얘기했듯이
아 미치겠네 진짜.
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그렇게.
언니야 정신 차려. 정신 차려.